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도록 할게요. 도읽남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모두 다 챙겨간 실제 수익률들인데요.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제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인데요. 자, 오월 십삼일 폴리매시를 시작으로 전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게임빌드까지, 자, 평일 주말 조정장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 다 함께 챙겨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펀디엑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펀디엑스는 사월 달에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했었는데요. 지금은 저점을 형성을 하고서 다시금 반등의 기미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미리 그어드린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은 이월 달에 발생된 저점을 시작으로 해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사월 고점에 가격이 큰 폭으로 빠질 때에도 아래쪽 매물대인 칠백구십 원에 기가 막힌 지지를 받아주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연두색 선이죠. 잘 보세요. 백이십일 선 장기 추세선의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자, 이로써 이 하단 추세선 그리고 칠백구십 원 주요 매물대 그리고 연두색 백이십일 선까지 얼마나 강력한 지지를 해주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잘 보세요. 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이천억 원대인 굉장히 가벼운 알트코인인데요. 자, 그 말은 곧 적은 거래량만으로도 가격이 충분히 변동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쌓여있는 거래량들에 비해서 빠져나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만큼 아직 소화되지 못한 물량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이 백이십일 선에서의 지지, 하단 추세선에서의 지지, 그리고 주요 매물대에서의 지지, 세 가지의 지지 근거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만큼 지금 현재 펀디엑스의 바닥이 견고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쌓여있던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소화가 될 경우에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천오십 원까지는 아주 가볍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까지 돌아줄 경우에는 자, 굉장히 높은 확률로 까지 목표 매도가로 삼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서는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가까지 상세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매 순간 철저한 근거를 토대로 투자한 결과 지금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영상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실시간 정보는 영상보다 빠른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이 펀디엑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